다음 보시는 분은요, 의사분이신데요. 여자분이신데, 한 15년 전에 그 서울 강남에 있는 뭐 치과에서 라미네이트를 6개를 하셨는데, 그러고 나셔서 뭐 중간중간 뭐 하나 둘 깨지고 뭐 이렇게 되셔서 저한테 오셔갖고 그 부분적으로만 그냥 치료를 받으시다가 이번에 외국에 한 2년 정도 갔다가 오신 이후에 그 치료를 본격적으로 이제 다 한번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지금 6개의 한 오래된 라미네이트를 지금 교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 이거 많이 있으면 위로 가서 끌고 옆에서 내려. 숨쉬는 거?
저 중에서 2개는 중간에 뭐 깨지거나 문제가 생겨서 오셔서 교체를 하셨던 분인데, 이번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거든요. 교체는 한 번에 다 같이 하는 게 제일 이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이번에 시간이 되셔서 바쁘신 와중에도 환자 진료 보는 와중에도 시간 내셔서 오셔서 치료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 그때 당시에는 좀 이른 시기였죠. 그 라미네이트가 많이 알려지기 전에. 근데 그때도 미적인 것 때문에 저렇게 라미네이트를 하셨는데, 다행히도 제가 아시는 치과에서 치료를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재치료하는 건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뭐 삭제가 됐는지 또 어떻게 치료를 했는지는 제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일 거기 때문에 치료하는 건 어렵진 않았고요. 대신 잇몸도 많이 안 좋아져 있고 해서 잇몸 회복하고 잇몸 성형까지 같이 들어가면서 저렇게 해서 라미네이트를 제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특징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색상을 굉장히 하얀 걸 원하셨거든요. 하얀 걸 원하셔서 나중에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밝은 색상으로 치료가 되셨다는 걸 보시면 알 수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저 제거하는 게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고 좀 어려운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거의 다 제거가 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시고요.
보시면 저게 저 정도의 삭제량이 있는 건데, 저 정도의 삭제량이라 그러면 그냥 일반 분들이 보시기에는 아, 굉장히 많이 삭제가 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저 정도면은 삭제량이 평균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관리가 조금 잘 안 되신 부분이 있어서 주위에 있는 치석들을 하고요, 접착제를 제거하고 있는 상황이고, 저렇게 잇몸이 염증이 있으면 저렇게 피가 나거든요. 근데 치석을 다 제거하고 그러면 피가 바로 멈춥니다. 그래서 저렇게 피가 나면 어떻게 하나 걱정하시는 치과 의사분들도 있을 건데요. 저거는 반드시 치석을 제거하면 바로 멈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오래된 보철물 제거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잇몸 성형, 부어있는 잇몸 성형을 제거를 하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잇몸 라인을 조절을 하고요.
아래 보시고 눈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잇몸 성형이 조절된 부위로 해서 깨끗하게 조절을 됐는지 모양을 정리를 하게 됩니다. 접착제도 미세하게 남아있는 것들 완벽하게 제거를 하고요. 중요한 거는 치과 의사분들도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라미네이트의 수명은 대부분 얼마나 모양을 잘 만들고 치아를 삭제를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잘못 알고 계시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치아 라미네이트의 수명을 결정하는 거는 접착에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접착에. 그래서 접착제를 신중하게, 세밀하게, 정확하게 제거를 하고요. 치석이 있던 치아 끝부분에
고개 말해보시고.
스케일러로 제거되지 않는 부분들은 저렇게 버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하게 됩니다. 저렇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아까 피가 많이 나던 게 피가 거의 멈춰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기존에 치료하셨던 라미네이트의 치아 모양을 보면 그 접착제가 고르게 퍼져 있고요. 그리고 삭제량도 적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저희가 치아를 마무리할 때 치아 삭제가 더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할 수 있게끔 조절을 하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 요구하셨던 부분이 치아 길이가 좀 더 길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치아가 더 하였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치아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사용하는 데도 좀 불편감도 따르고요. 그 다음에 관리하는 데도 조금 약간 어려운 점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분이 너무 강력하게 요구를 하셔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치료하는 사람들은, 치과 의사는 이 부분을 안전하게 얼마나 잘 쓸 수 있느냐를 고려를 하기 때문에 clearance 부분을, clearance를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인 clearance가 한 1.5mm에서 2mm 정도 나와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clearance가 불과 한 0.5mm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아가 길어져야 되기 때문에 치료하는 거는 상당히 어려움이 따릅니다.
세상에 우리가 뭐라고 가라 말해보세요.
보시는 바와 같이 신중하게 신중하게 치아 모양을 다듬고 있고요. 거의 저 정도면 90% 정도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지금은 거의 마지막 finishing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치과 의사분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얘기는, 라미네이트의 수명은 prep이나 여러 기공 과정보다는 제일 중요한 거는 접착 과정에 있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 점은 좀 명심해 주시고, 그렇다고 그러면 어떻게 접착하는 게 좋으냐?
앙
보시면 clearance가 거의 없잖아요. 지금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아 길이를 길게 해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지금 그 clearance 확보하는 데 있어서 지금 제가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다물어 보셨다가 벌리고서는 조금 더 삭제하고 clearance 확보하고 확보하고 하는 과정이 좀 필요한 거고요. 그 접착이 어떻게 되는 게 제일 좋은 거냐면,
앙 물어보세요.
나중에 그 부분을 라미네이트를 제거하게 됐을 때
앙 화이트.
접착제가 어느 정도 두께로 남아있는지를 보면 알게 되는데, 아까 보시면은 접착제가 좀 두껍게 남아있었잖아요. 그거는 접착을 잘 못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저한테 오셔서 두 번 정도 탈락하거나 깨지거나 하셔서 오셨거든요. 제거를 했을 때, 라미네이트를 제거를 할 때 중간에 이렇게 라인을 줘서 파절을 시킬 때 잘 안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아, 접착이 정말 잘 됐구나 라고 아실 수가 있고요. 접착제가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film thickness가 거의 마이크로미터 수준으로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밀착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치아 모양이나 이런 거는 이전
생각을 해보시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눈에 보이는 정도로 접착제가 남아있으면 접착제하고 라미네이트하고 치아하고의 열팽창 계수가 틀리기 때문에
사진 모양 보낼게요. 참고로 좀 하시라고요. 전반적으로 치아가 다 커버가 되어 있고 이렇게 써져 있고 라이트 안 되게끔 조금 디자인을 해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좀 만들어 달라고 해요.
보통은 라미네이트 세라믹하고 그 다음에 법랑질이나 상아질 정도 수준에서는 열팽창 계수가 비슷하거든요. 근데 접착제만 유일하게 열팽창 계수가 다릅니다. 그래서 접착제가 눈에 보일 정도로 두껍게 들어가 있으면 온도에 의해서 접착제 부분에 미세한 파절이 계속 생기거든요. 그러다 보면 탈락하기가 쉬운 거고요. film thickness로 들어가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라미네이트랑 치아 부분하고 거의 밀접하게 붙어 있기 때문에 열팽창 계수에 의한 접착제의 파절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접착제가 없으니까 그래서 강도라든지 resilience라든지 이 내성이 점점 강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절하거나 깨지거나 하는 부분들이 정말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다음으로 보세요.
그리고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렇게 접착이 완벽하게 되면 파절되거나 탈락하는 경우에요.
아래 보세요. 다음으로 보세요.
파절되는, fracture되는 경우에 힘이 더 가해지거나 커지면 탈락을 하거든요. 근데 탈락이 안 되고 파절되는 경우가 오히려 더 접착이 잘 돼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파절, 완전히 탈락하지 않고 파절만 된다라고 하는 거는 어떠한 충격을 받았을 때 그 충격을 받은 힘 자체가 치아 접착제 부분으로 가지가 않고 치아 라미네이트와 세라믹과 치아랑 같이 연결되어 있는 전체적인 부분으로 퍼지기 때문에 그 부분만 파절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으로 보세요. 치아.
그렇게 파절이 나는 경우에는 리페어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교체를 한다든지 해서 치료가 가능한데, 이게 완전히 탈락되면 완전히 다 교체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게 돼서 그거는 오히려 접착이 잘 못됐다라고 하는 그거에 대한 증거이기 때문에 탈락되는 것보다는 파절되는 게, 아, 저 잘 붙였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오케이, 선생님 지혈하시고요.
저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치료를 다 했고요. 지금은 무슨 화면이냐면 임시치아를 하시는 화면인데, 임시치아 같은 경우에 저는 예전 치아 모양 그대로 해드리거든요. 그 시스템을 써서 재료비는 물론 고가지만 저렇게 해놔야지 임시치아가 오래 견딜 수가 있고요. 임시치아를 제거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라인을 형성하는 중이고요. 이렇게 임시치아 형성을 한 다음에 치아를
그런 느낌 있습니다.
아파요?
섹션을 하고요. 섹션을 하고 나중에 이젝터로 빼게 됩니다.
안 물어보세요.
저거는 추가로 하는 거는 뭐냐면 조금 시린 부분들이 있다고 해서 추가로 마취를 하는 경우고요. 임시치아를 제거를 하고 지금 보시는 길이보다 세라믹은 훨씬 더 길어졌거든요. 그것 때문에 조금 치료하기가 제가 약간 좀 고민하면서 치료했던 케이스입니다.
뒤에가 좀 시려요.
근데 환자분이 너무 강력하게 치아 길이도 좀 길고 치아도 더 하얗게 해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분은
됐어요.
한번 시작을 했다가 다시
저쪽이 오른쪽이 싫어요. 오케이. 다 물어보세요. 마취가 조금만 더 되고요.
더 제작을 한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써서
보시면은 치아를 다 이렇게 중간중간 섹션을 해서 지금은 이젝터로 탁탁탁탁
천천히.
잠깐 채워드리겠습니다.
제거를 하는 경우고요. 그때 보셔서 아시겠지만 잇몸 라인도 지금 거의 다 잘 아물었고, 저렇게 잇몸 부분 스케일링도 충분히 하고 잇몸 라인도 조절을 해놨기 때문에 출혈이 좀 적습니다.
시려 손 쓰세요. 저기 오른쪽이 이미지하고 계신 상태에서 싫었어요?
그러니까 본딩 하실 때 치과 의사한테 알려드린 거는 본딩 하실 때 출혈이 없는 상태에서 하셔야지 100% 완벽해지거든요. 저거는 제가 치아를 지금 올려놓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올려놨는데 아까 그 임시치아나 치아보다 상당히 치아가 많이 길어졌어요. 그래서 마진 완벽한 거 확인했고 조금 있으면 다물어 보라고 말씀드릴 거거든요.
그렇죠.
그때 보시면 됩니다.
시려요? 아파요? 저쪽이 시려요?
치아 길이가 저렇게 가름하면 이쁘거든요. 이쁜데 보세요. 그죠? 치아가 좀 길어지니까 가름해 보이잖아요. 실제로 커졌을 거예요. 치아 길이는 보이는 면이 많이 늘어났을 건데도 불구하고.